안녕하십니까. DVD를 사랑하는 남자 오인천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DVD는 바로 이 작품입니다. 데이브 마이어스 감독님의 2007년작 히쳐입니다. 히쳐는 1986년도에 룻거 하우어 배우님과 C. 토마스 하우엘 그리고 제니퍼 제이슨 리 배우님이 출연을 했던 동명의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. 그 당시에는 로버트 하몬 감독님이 연출을 하셨고 이 리메이크 작품은 뮤직비디오 연출로 큰 각광을 받았던 데이브 마이어스 감독님께서 메가폰을 잡았습니다. 제작은 많은 블록버스터 영화들을 연출한 마이클 베이 감독님이 제작을 맡은 작품이기도 합니다. 이 작품은 1986년도 동명의 원작과 흐름이 비슷하게 갑니다. 미국의 드넓은 고속도로를 배경으로 정체불명의 연쇄살인마 존 라이더라는 이름의 미친 살인마가 벌이는 살인 행각 이야기입니다. 얼굴을 드러내긴 하지만은 어디 출신이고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고 어떠한 사람인지 진짜 존 라이더라는 이름이 진짜 본명인지도 알 수가 없는 정체불명의 연쇄 살인범 히처의 그 메인 줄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숀 빈 배우님께서 존 라이더 캐릭터를 열연을 해서 1986년도 룻거 하우어 배우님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열연한 존 라이더 캐릭터를 다시 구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존 라이더한테 걸려든 젊은 커플들이 도망치고 이 존 라이더가 이 젊은 커플을 죽이기 위해서 쫓아가고, 이게 이 히처라는 영화의 기본 줄기인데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이 존 라이더의 각종 살인 행각이 무시무시하고 살떨리죠. 그러다 보니까 그 데이브 마이어스 감독님이 아주 감각적인 영상들이 많습니다. 편집도 아주 빠른 템포로 편집을 했죠. 중간에 그런 추격신에서 그 존 라이더가 경찰들과 경찰 헬기를 공격을 하는 장면에서 나인치 네일스의 대표곡이라 할 수 있는 클로저가 쫙 흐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그 장면을 아주 좋아하는데 그 음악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매우 인상적으로 다가오긴 합니다. 그리고 1986년도 원작과 2007년 리메이크작의 가장 큰 다른 점이 여성 캐릭터입니다. 1986년도작은 여성 캐릭터가 단지 희생을 당했다라면 이 2007년도 리메이크 작품은 여성 캐릭터가 좀 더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존 라이더에게 대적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1986년도작은 여성이 그 젊은 커플 중에 여성이 희생됐다면 2007년 리메이크작은 남성 캐릭터가 희생된다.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80년대 존 라이더와 2007년의 존 라이더 좀 비교해서 보는 재미가 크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히쳐 DVD는 소장 가치가 매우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DVD를 사랑하는 남자 오인천이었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